오늘 강남구 세곡동 은지님 댁에 와서 친구 되어주기 마치고 돌아갑니다. 우리 심기향 목사님께서 청소 다 해주시고 생필품 준비해 주시고요. 우리 강원래 씨도 후원해 주시고 그림 전달하고 갑니다. 오늘 어떠셨어요, 이사님?
그래요. 우리 스파인2000 가족 여러분, 조금만이라도 시간 내셔가지고 이렇게 은지라는 친구에게 이야기도 들어주고 또 이야기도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 좀 꼭 만들어서 좋은 추억, 은지 씨에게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.
목사님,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.
네. 아니요, 저도 이렇게 귀한 자리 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늘 또 스파인 2000을 위해서 일하시는 우리 대표님, 또 우리 이사님 존경합니다. 스파인 2000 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.
우리가 전부 닭띠 동갑이에요. 69년. 닭띠 만세!
닭띠 만세.
감사합니다.